안녕하세요. 보거니쌤입니다. 오늘은 제가 3, 4월 임용 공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1, 2월 달에는 많은 공부를 하지는 못했고 교육학 강의를 그냥 쭉 다 들었다고 말씀드렸어요. 2월까지 교육학 이론 강의를 쭉 다 들었고 3, 4월부터 교육학은 그 강사님의 커리큘럼을 그대로 쭉 따라갔습니다. 1, 2월에 공부를 미처 하지 못했다 그런 선생님들께서는 재수 선생님들은 어느 정도 교육학의 이론이 좀 잡혀 있을 거고 초수 선생님들은 교육학에 대한 이론이 조금 부족할 테니까 3, 4월까지 교육학 이론에 대해서 강의를 좀 들으시는 게 좋아요. 하반기로 갈수록 우리가 교육학의 개념을 제대로 익히기보다는 이제 시험에 많이 나온다라는 위주로 암기하고 공부하기 때문에 지금 3, 4월까지는 교육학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다 아는 시기라고 생각하시고 강의를 안 들으신 선생님들은 강의를 좀 들으시고요. 강의를 들은 선생님들 같은 경우도 각 개념을 명확하게 아는 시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제가 1, 2월에 이론 강의를 들으면서 단권화 노트를 만들었어요. 그래서 한쪽 면에는 강의를 들으면서 적은 내용과 반대쪽은 빈 백지로 남겨놨었는데요. 3, 4월 강의를 들으면서 추가되는 내용을 그 빈 공백에 적어놓는 겁니다. 3, 4월 교육학 같은 경우는 강사님의 강의를 그대로 듣고 그 다음 날에는 내가 공부한 내용에 대해서 단권화 노트에 옮겨 적고 내가 추가로 더 알고 싶었던 내용이나 그리고 몰랐던 부분에 대해서 찾아보는 시간을 좀 가지시고요. 그리고 강사님별로 학습 과제를 또 내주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학습 과제도 하면서 교육학 공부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전공 같은 경우도 지금 막 뭔가를 암기하고 몇 회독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막 불안하게 마음 갖지 마시고 3, 4월까지는 강론서를 다 보면서 명확하게 개념을 알고 몰랐던 내용에 대해서 확실하게 짚고 가는 시기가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. 이제 5, 6월, 7, 8월 이렇게 넘어갈수록 내가 뭔가를 새롭게 더 알기보다는 알고 있던 내용들을 확인해 가면서 개념을 좀 다잡아가는 시기예요. 그러니까 3, 4월까지는 내가 중요하지 않은 챕터까지도 좀 명확하게 읽어보면서 공부했던 내용을 좀 확장시켜 나가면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. 몰랐던 내용을 거기에서만 딱 멈추지 말고 모르는 내용들에 대해서 좀 더 파고드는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기가 3, 4월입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 심장 파트 공부를 해요. 그런데 뭐 좌심방, 우심방, 그리고 좌심실, 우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공부를 하면서 판막 위치까지 내가 명확하게 잘 모르겠다 싶으면 해부학으로 되돌아가서 분명히 공부를 하고 넘어오셔야 되시고요. 더 나아가서 건강 사정하는 부분, 그리고 기본 간호 부분, 그런 부분들까지 좀 더 파고드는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기는 3, 4월입니다.
그리고 3, 4월부터는 전공 과목에 대한 공부 계획을 명확하게 해 놓으셔야 돼요. 하루 동안에 나는 여러 과목을 보는 선생님도 분명히 있을 거고, 아니면 일주일, 2주일 단위로 한 과목당 시간 분배를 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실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는 과목별로 시간을 좀 정했어요. 하루 동안에 여러 과목을 보는 게 아니라 하루 동안 교육학 공부를 조금 하고 나서 그 나머지 시간을 전공 과목으로 공부를 했는데 한 과목밖에 공부를 안 했어요. 예를 들면 뭐 2주일 동안은 성인간호학, 그 다음에 일주일은 아동간호, 모성간호, 뭐 정신간호 이런 식으로 순서를 좀 정해서 하루에 한 과목밖에 공부를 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3, 4월부터는 기출문제를 보셔야 됩니다. 저는 교육학 같은 경우는 기출문제를 보지 않았어요. 기출문제 볼 시간도 없었고 해서 전공 과목부터 기출문제를 봤는데, 수험생일 때 기출문제를 왜 볼까라는 생각을 좀 저는 많이 했었어요. 다시 이 문제가 똑같이 나오지 않을 것 같은데 다시 본다고 한들 의미가 있을까? 라고 의구심에 기출문제를 보기 시작했는데, 제가 최근 기출문제부터 점점 점점 연차가 좀 늦어지는 순서대로 봤거든요. 보니까 나왔던 문제가 또 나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기출문제를 보면 어떻게 문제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좀 패턴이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? 그런 것도 보이게 되고 어느 것이 중요하다 이런 것들이 또 보이게 됩니다. 기출문제를 어떻게 봤냐? 단권화 노트를 만들고 있을 시기여서 단권화 노트 그 파트별로 문제를 분류를 했어요. 예를 들면 시험 문제 중에 호흡기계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내가 정리한 단권화 노트의 호흡기계 파트 부분 뒤편에 그 문제를 붙여서 놓는 거죠. 그 문제 해설지의 답을 그대로 옮겨 적는 게 아니라 그 문제 해설지를 보고 내가 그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갔으면 좋겠다라는 방법으로 그 밑에 답을 적고요. 더 나아가서 그 문제의 답에서 내가 추가적인 공부가 필요한 부분은 따로 A4 용지를 반절로 접었으면 그 한쪽 면에 문제 붙이고 그 반절에 답을 적죠. 그러면 한쪽 면이 남을 거예요. 그 한쪽 면에다가 추가적인 내용들을 적고 했습니다. 기출문제에 대한 압박감을 가지고 막 하루에 몇 개를 해야 돼 라고 생각하지 않았고, 저는 시간 날 때 틈틈이 했어요. 점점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서 그렇게까지 할 여유가 없는 거예요. 이제 기출문제를 막 자르고 붙이고 할 여유가 없어서 나중에는 그냥 기출문제 문제집 이렇게 나와져 있는 거를 그냥 보면서 문제답 문제답 하면서 그냥 보기만 했던 것 같습니다.
그냥 문제 답하면서 아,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답을 쓰는 거구나 라고 이렇게 알아가는 과정으로 그렇게 기출 분석을 했어요. 그래서 저한테 기출 분석은 큰 의미가 아니었고 최근 연도 3, 4년 정도의 문제는 나의 단권화의 해당 파트에 그 문제를 뒤에 덧붙이는 방식으로 공부를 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그렇게 할 여유가 없어서 나머지에는 그냥 문제답 문제답 하면서 기출문제를 분석했습니다. 그리고 3월달, 4월달까지는 내가 너무 암기를 해야지, 몇 회독을 해야지 이런 강박관념을 안 가지셔도 됩니다. 3, 4월까지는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내가 모르는 개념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고드는 공부를 하셔야 돼요. 5, 6월 넘어가면 이제 슬슬 암기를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파고드는 공부를 할 수 있는 마음적 여유가 안 생겨요. 그러니까 3, 4월까지는 강론서, 여러 가지 강론서도 보고 내가 모르는 부분은 명확하게 인지를 해 가시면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3, 4월 공부법이 크게 특별한 건 없어요. 조금 더 파고드는 공부를 한다. 그리고 교육학 같은 경우도 강사님의 커리큘럼을 쭉 따라가면서 1, 2월에는 큰 전체적인 그림을 그렸다면 교육학에 대한 그 세부적인 내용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좀 확인하는 시간을 갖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3, 4월 좀 힘들겠지만 특히나 코로나 때문에 요즘 많이 난리인데 본인의 건강 챙겨가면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안녕!